이 도라이버 이 프로그램 혹시 아세요?
네, 얘기 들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2025년 2월부터 방송해서 지금 시즌2 거의 끝나가는데 예능 1위를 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KBS에서 똑같은 포맷으로 똑같은 PD가 똑같은 출연진을 갖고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는 시청률이 한 1, 2% 나오고 프로그램 폐지됐어요. 근데 똑같은 PD가 KBS에서 나와서 넷플릭스에 똑같은 출연진하고 똑같은 포맷으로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성공했어요. 전 이걸 보면서 MBC도 그렇지만 KBS에 역량 있는 PD들이 정말 많은데 떠나가고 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은 KBS PD들이 갖고 있는 문제의식 중에 가장 심각한 문제가 KBS의 브랜드 이미지 가치가 많이 하락해 있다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민 사장 이후 그리고 박장범 사장 체제 이후에 KBS의 브랜드 이미지를 세울 수 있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잘 실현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지금 KBS가 같은 PD가 같은 방송을 갖고 이러는 건 브랜드 이미지 때문이에요. 아직도 보면 박장범 하면 파우치박이에요. 그리고 김건희의 머슴. 사장이 이렇게 평가를 받는데 어떻게 시청자가 채널을 돌리고 방송을 보겠어요? 가장 큰 문제는 박장범이라는 사장이 앉아있기 때문이에요.